자, 고등학교 2학년 2024년 6월 모의고사 24번 문제 풀이하겠습니다. 이게 일단 무슨 내용이었냐면은 우리가 어떤 일을 끝내고자 할 때 마감일을 설정을 하잖아. 그 마감일을 최대한 임박하게 지정하거나 아니면은 임박하게 좀 여겨가지고 일을 관리해야 빨리빨리 좀 일을 진행할 수 있고 스트레스도 좀 덜 받게 되는데, 그냥 인간 심리에 대한 글입니다. 사람들이 이제 미루는 성향이 있다. 기본적으로 그런 얘기야. 자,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부터. 은근히 은근히 까다로운 지문이어가지고 집중해서 들어야 될 거예요. 자, 1번 문장 보면은 we tend to break up time. 우리는 tend to 동사 원형 뭐뭐 하는 경향이 있는데 break up 쪼개는 경향이 있대. 시간을. Into는 전치사죠. 뭐뭐로라고 해석되지. 뭐로 쪼개는 경향이 있냐면 units 단위들로 쪼개는 경향이 있대요. 자, such as 잠깐만. Such as 뭐와 같은 단위로 쪼개냐면은 weeks 주, 월, 그 다음에 계절 같은 단위로 시간을 쪼개는 경향이 있대요. 이런 식으로. 뭐 다음 주까지 끝내야지. 아니면 뭐 다음 달까지 끝내야지. 내년까지 진짜 10kg 빼야지. 뭐 새해 내년이라고 하자. 내년까지 10kg 빼야지. 이런 식으로 시간을 쪼개는 경향이 있대. 자, in 그리고 이거 세미콜론 있으면 그냥 접속사 여기부터 새로운 문장이에요. 자, in a series of studies 연속적인 실험에서 누구 사이의 실험이냐면은 among farmers 전치사 명사 in India 인도에 있는 농부들 사이에서의 그리고 among students 전치사 명사 2 in North America 북아메리카에 있던 학생들 사이에서의 그러한 연속적인 연구에서 psychologist 심리학자들은 found 발견했대요. That절 볼게요. 여기 짱 어려워. 잘 봐. 난 여기 이해하는 거 힘들었어. That 괄호 좀 닫자. 괄호 좀 여기서 닫을게요. 슉 이렇게. 자, <clears throat> that에다가 적어놓자. 이거 명사절 접속사지. That if a deadline 만약 마감일이 is on the other side of a break. 아까 break가 여기 시간 단위로 나눈 거 그 나눔이에요. 나눔의 반대편 끝에 가 있다면 such as in the new year, such as in 어디 어디 안에서처럼 New Year 새해 안에서처럼 그러니까 새해처럼 우리가 나눠놓은 거의 반대편 끝에 가 있다면은 마감일이 we 우리는 are more likely to see it as remote. 자, see 어쩌고 as 이거 적어놓자.
뭐 view A를 B라고 여기다라는 뜻이죠. 적었니? 자, 우리는 그 마감일을 뭐라고 여길 가능성이 높대요. Be more likely to 뭐뭐 할 것 같다, 할 가능성이 높다. 우리는 그 마감일을 remote, 멀리 떨어진이라고 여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따라서 병렬 구조 we are more likely to be less ready. 우리는 덜 준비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뭐 할 가능성? 곧바로 실행에 옮길 준비가 덜 돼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해석은 했어. 뭔 말인지 어려워. 여기 있는 예시로 여기 다시 들게요. 내가 원래는 9월 1일에서 9월 30일까지 시험 끝내기 뭐 이렇게 시험 공부 끝내기 이렇게 잡았었는데 그냥 여기 있는 예시로 다시 들어볼게요. 뭐 1월 1일 너네 다시 적어봐. 지우고 1월 1일 뭐 예를 들어 새해까지 사탐 끝내기. 고등학교 3학년 거 뭐 사탐 미리 좀 한번 한 바퀴 돌려놓기. 이런 계획을 잡았어 너네가. 봐봐. 너네가 지금 시간 단위를 나눈 거잖아. 이렇게 시간을 뭐 언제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나눈 거거든. 지금 시작한 때가 12월 1일이라고 가정을 할게요. 그 다음에 내가 잡은, 잠깐만. 내가 잡은 마감일이 언제지? 새해 1월 1일이야. 그럼 봐봐. 지금 이때가 시작일이고 이때가 마감일이면은 지금 한쪽 끝이고요. 나머지 한쪽 끝이죠. 반대쪽 끝. 그래서 이게 무슨 소리였냐면은 봐봐. <clears throat> 마감일이 is on the other side of the break. 그 우리가 이렇게 끊어 놓은 거 있잖아. 우리가 이렇게 나눠 놓은 거에 요 다른 쪽 반대쪽에 있을 때 마감일이 지금 여기 시작일의 반대쪽에 있을 때, 반대쪽에 있을 때 우리는 그 마감일을 좀 멀리 떨어져 있다라고 볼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따라서 우리가 곧바로 실행에 옮길 가능성이 낮아진다라는 내용이었던 거예요. 왜냐하면은 새해라고 하면은 우리가 새해라고 하면은 뭔가 지금은 아직 새해가 아니니까 지금 아직 2024년이 새해는 2025년이잖아. 아직 2024년이니까 뭔가 좀 동떨어진 시간처럼 느껴지는 거지. 같은 단위의 시간처럼 느껴지지가 않는 거지. 그래서 좀 실행에 옮기지 않을 가능성이 높대요. 좀 미루고 미루고 한 12월 30일까지 미룰 가능성이 높대요. 한 12월 한 29일 되면 아차차차차차 아차차 아 이틀 동안 몰아들어야겠다. 약간 이렇게 돼버리는 거지. 이해가지? 자, 그래서 일단은 여기 어법 포인트 좀 분석을 할 건데 어법도 복잡하니까 그냥 내용부터 제대로 파악하고 넘어가자. <laughs> 자, 우리가 시간을 나누는 방식을 어떻게 인식하느냐에 따라서 행동이 미루는 현상이 나타난다. 즉, 지금 12월이고 마감이 1월이면은 우리가 좀 일을 미루게 된다. 일을 미루게 된다.
새해처럼 시간이 나뉘는 경계에 걸려 있으면 일을 미루게 된다. 자, 한번 여기 보겠습니다. 어법 보겠습니다. 이게 주어고요. 이게 동사고요. 여러분, 목적어 found의 목적어 자리에 명사 단어 구절 중에 절 나온 겁니다. 1번 접속사 that절. 근데 접속사 that 뒤에는요, 완전한 문장 주어 동사 나와야 되는데 선생님, 왜 주어 동사가 없고 if가 있습니까? 자, 여기부터 여기까지 지금 접주동 하나 껴있고 부사절 하나 껴있고 여기부터가 진짜 백인 거지. 주절인 거지. 알겠지? 자, 그래서 지금 that 뒤에 어떻게 된 거야? 접속사 that 뒤에 완전한 문장이 나와야 되는데 어떻게 된 거야? 접주동 하나 껴있고 요렇게 요렇게 돼 있는 거지. 알겠지? 자, 봐봐. 만약에 마감일이 on the other side of the break, 나눔의 반대편에 있다면 얘들아, 여기다가 another side 쓰면 안 되는 이유 알고 계신가요? 자, 이렇게 대상이 두 개 있어. 지금 이렇게 나눠 놓은 거에 시작일 마감일에서 딱 두 개 있어. 끝이 두 개 있잖아. 그럴 때 하나는 뭐라 그래 우리가? One. One side. 나머지 붙으면 the가 붙죠. 나머지 붙으면. 그래서 나머지 한쪽은 무조건 the other이 됩니다. 알겠죠? 대상이 두 개 있을 때. 자, 그 다음에 여기 be likely to 동사원형 하나, 그리고 be likely to 동사원형 둘. 근데 to랑 to랑 병렬될 때 뒤에 있는 to 생략 가능해서 여기 생략해도 되고 넣어도 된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뭐 C, A, S, B 하면은 A를 B라고 여기다 이런 뜻이고 이 데드라인 가리키는 거 외우고 remote 파란 색깔 밑줄은요, 어휘 문제 출제 포인트죠. 그래서 여기다가 remote 자리에다가 close 쓰지 마세요. 가까운. 그 다음에 여기 be less likely to 동사, 아, be less ready to구나. 여기는 we are more likely to be, 우리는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Less ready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 어법 포인트 한번 조금만 더 잡아보면은 we are more likely to be, 우리는 비동사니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We are more likely to be, be 되다 있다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떻게 될 가능성이 높냐면은 봐봐. 이게 보어인 거지. Less ready. 덜 준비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We are more likely to be, 우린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덜 준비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곧바로 실행에 옮길. 자, 그래서 이해 안 되는 부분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있으면 갖고 오세요. 그러면은 알려드릴게요. 수업 끝나고 아니면 수업 전에. 자, 2번 보겠습니다. 주요 문장이죠. What you need to do. 네가 해야 할 일은, 네가 해야 할 것은 in that situation. 그러한 상황에서. 그러한 상황 서술형으로 나올 수 있으니까 외워놓고 이런 거. 그러한 상황에서 네가 할 수 있는 일은 is find another way. 다른 방법을 찾는 거야. To think about the time frame. 시간 틀, 즉 아까 너가 나눴던 그 시간 단위 있지. 이번 주까지, 다음 주까지, 새해까지. 그 시간 틀, 시간 단위에 대해서 다른 방식으로 생각을 해보는 거야.
약간 날씨가 좀 오늘 왜 좀 더워진 것 같지? 선풍기 켜고 왔어. 바람소리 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볼게요. 너가 그래서 해야 할 필요가 있는 거는 시간 틀에 대해서 아까 그 시간 요거 시간 나눔에 대해서 시간 단위 나눔, <laughs> 시간 단위 나눔에 대해서 좀 다른 방식으로 생각의 전환이 좀 필요하대요, 여러분. 자, 볼게요. 일단은 주어 자리에 지금 뭐가 왔나 보니까 여기가 동사니까 여기가 주어잖아. 자, 주어 자리에 명사 다 넣은 것 같아, 구 온 것 같아, 절 온 것 같아? 누가 봐도 명사 절 왔습니다. 1번 that절 아니고요. 2번 if whether절 아니고요. 3번 관계대명사 what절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요. 이거 완전한지 불완전한지 찾아볼게요. What 쓸래 that 쓸래 나오잖아, 항상. 그치? You need to do something. You need to do something. You need to do your homework. 지금 뭐가 없어? do의 목적어가 없죠. 지금 do의 목적어 없어서 불완전한 문장이라서 관계대명사 what 쓴 거고요. 그래서 너가 해야 할 것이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In that situation. That situation 외우라 그랬어. 서술형 나올 수 있어. 마감일이 우리가 아까 나눠 놓은 거 있지. 그 이렇게 나눠 놓은 거에 반대편에 위치할 때. 마감일이 반대편에 위치할 때 너가 해야 할 일은 이다. 보어 찾는 것이다. 어, 선생님 이상해요. 동사가 두 개예요. 아니, 이거 오탄가요? 그래서 이상해요. 동사가 두 개요. 어떻게 된 거예요? 이거 어떻게 된 거냐면은 얘들아, 그 막 what으로 시작한 다음에 do로 끝나는 것들이 있어. all로 시작해서 do로 끝나는 문장들이 있어. 막 what you have to do, what you need to do, all you have to do 막 이런 거 들어본 적 있을 거야. 그때는요, 여러분, what으로 시작해서 do로 끝났을 때, all로 시작해서 do로 끝났을 때 동사 쓰시고 보어 자리에 to를 생략해도 괜찮습니다. 써도 되고요. 원래는 보어 자리에 얘들아 명사 구 써서 to 쓰잖아. 그러니까 뭐 my hobby is to dance. 원래는 보어 자리 to 쓰잖아, 우리. 근데 명사 구 to 쓰잖아. 근데 what으로 시작해서 do로 끝나거나 all로 시작해서 do로 끝날 때 all you need to do is do your homework 이렇게 to를 생략해서 쓸 수 있다고. 그래서 여기 봐봐. What you need to do is to find가 원래는 정석적인 표현이지만 find 해도 괜찮다고. 찾는 것입니다. 또 다른 방법을요. 생각할 방법. to 부정사가 명사 꾸며주니까 형용사적 용법이고 about the time frame. 시간 단위에 대해서 좀 다르게 생각을 해봐야 된대요. 자, 시간에 대한 인식을 바꿔라. 그러니까 시간에 대한 인식을 바꾸는 방법을 찾아야 된다. 그러니까 새해까지 끝내기 하면 왠지 멀리 있는 것처럼 느껴지잖아. 왠지 새해가 될 때쯤 시작해야 될 것 같잖아. 그래서 가깝게 생각을 하는 게 좀 인식을 바꾸래. 시간 틀에 대한 인식을 바꾸래요. 자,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자, 그거에 대한 예시입니다. If it is November, 지금이 November고 11월이고 and the deadline is in January. 마감일이 1월이에요. 그렇다면 자, 접주동 끝났으니까 쉼표에서 한번 끊을게요. 왜 안 끊었지, 내가? 자, it's better, 더 낫습니다. better에다가 보어 적을게요.
To tell yourself. 말하는 것이 낫습니다. 너 스스로에게 뭐라고? that절이라고. that절 볼게. You have to get it done. 너는 그 일을, 이거 너가 너 스스로에게 말하는 내용이야. 그러니까 내가 나한테 지은아, 너 이거 너 이 일 끝내야 돼. This winter, 이번 겨울까지 끝내야 돼. 이렇게 얘기하는 게 낫대요. Rather than next year. 다음 해라고 말하는 것보다. 그러니까 사고의 전환이야. 이거 되게 말장난이지, 말장난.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면은 지금이 11월이지. 마감일이 언제라고? 1월이지. 그러면은 이제 자기 스스로한테 1월까지 끝내자. 이렇게 얘기하면 돼, 안 돼? 그럼 아까랑 똑같은 거 아니야? 1월까지 끝내. 1월에 시작해도 되겠다. 1월 31일, 아, 1월이 31일까지 있죠. 1월이 시간이 충분하기 때문에 1월 한 2일쯤 시작해야겠다. 약간 이렇게 되는 거거든. 11월에 절대 시작 안 하게 되거든. 이렇게 되면은 한 12월, 1월 그쯤에 시작해서 1월, 결국 1월 1일에 시작하게 되겠죠. 이렇게 되면. 그러니까 그냥 사고방식을 바꿔라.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겨울까지 끝내자. 조금 더 가까워 보이지 않아? 이렇게 하면은? 야, 지은아, 이거 꼭 겨울까지 사탐 겨울까지 끝내자. 좀 더 가까워 보이지 않나요? 그러면은 한 왠지 그러면은 이거는 한 내가 봤을 때 11월 말 12월쯤에는 시작할 것 같아. 왠지 이렇게 얘기하면. 그치? 겨울까지 끝내자. 어, 춥네. 겨울이네. 11월 말 지금 11월 30일. 조금 춥네. 지금 시작해볼까? 약간 이렇게 될 것 같죠. 생각을 바꾸자. 자, 오른쪽. 자, 예를 들어서 지금 11월이고 마감일이 1월일 때 내년이라고 하기보다는 이번 겨울이라고 하는 게 조금 더 가까워 보인다. 내년이라는 표현은 시간을 멀리 있는 것처럼 느끼게 만들고 이번 겨울이라고 표현하면은 좀 더 가까운 시점으로 느껴져서 일을 빨리 그냥 사고 방식을 바꾸자. 오케이. 그러니까 이거죠. 아까 읽었던 문장 한 번만 복습할게. 네가 해야 할 일이 뭐라 그랬어? 시간 단위에 대해서 다르게 생각할 방식을 찾으라 그랬잖아. 그래서 시간 방식에 대해서 좀 다르게 생각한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거 예시인 거 정확히 알 수 있겠지. 시간 단위에 대해서 다르게 생각하는 거. 됐지? 이해가지? 이게 좀 지문이 어렵더라고요. 자, 일단 요 it은요, 여러분 비인칭 주어 it입니다. 해석하지 않아요. 뭐 시간을 나타낼 때 쓰죠. It is 7 o'clock. It is November. 오케이? 그 다음에 이 it은 가주어 it입니다. 진주어 여기 있습니다. 더 낫습니다. 진주어 해석할게요. To tell 말하는 것은 낫습니다. 자, 얘들아 여기 봐봐. 진주어 자리에 지금 주어 자리에 명사 구, to부정사 구를 썼고요. tell 동사가 지금 잠깐 주어 자리에 올라고 명사로 바꿔놨어. 그치만 근본은 동사야. 몇 형식 동사? 4형식 동사였다. 너 스스로에게 That절 을. 여기 that 생략돼 있죠? 명사절 접속사 that. 이거 4형식 문장입니다. 이거 똑바로 공부하세요. 여기 문장 어렵습니다. Tell이 근본은 4형식 동사였어. 간접 목적어, 여기 직접 목적어 자리에 지금 that절 나온 구조입니다. 1번 접속사 that절, 명사절 접속사 that절 구조인 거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조심해야 될 거, 여기 you 쓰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너가 너 스스로에게 말하는 겁니다. 너가 너에게 말하는 거기 때문에 yourself입니다. 자, that절 속에 어렵습니다. 잘 볼게요. 자, 얘 이름이 일단 명사절 접속사 that이잖아, 그치? 뒤에 완전한 문장 나오겠지? 자, 완전한 문장 나올 거야. 주어고요. Have to get이 동사고요. it이 목적어, done이 목적격 보어입니다. 어, 선생님. Get it to do 아닌가요? Get it to do? Get it to do 아닙니까, 선생님? 5형식? 5형식이고요. 목적어랑 목적격 보어가 수동관계입니다. 여기 볼게요. 얘들아, 5형식 문장 쓸 때 어떻게 쓰냐 우리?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그 다음에 이렇게 배웠을 거야. 목적격 보어 자리에는 to 부정사를 써주면 된다. 그건 능동일 때죠. 수동일 때 못 씁니까? pp. 보세요. I got him to wash my car. I got my car checked. 보세요. 주어고요. 동사고요. him이 목적어고요. To wash가 목적격 보어입니다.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 행동을 하나요, 당하나요? 그가 지금 내 차를 씻나요, 안 씻나요? 씻죠? 그럴 때는 to 부정사를 쓰기로 했습니다. 목적격 보어 자리에. 근데 여기 보세요. I got my car checked. 나는 내 자동차 점검받았다. 내 자동차가 행동을 하나요, 당하나요? 내 자동차가 벌떡 일어나서 점검하고 다니나요? 뭐 순찰차요? 암행어사요? 아니죠. 내 차가 점검 받는 거죠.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 행동 당할 때는 PP 쓰기로 했잖아. 이거 서술형 나오거나 아니면 어법 문제로 나올 확률 높으니까 잘 보세요. 1위? 1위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 행동을 하는 거야? 1위 이번 겨울까지 뭐 지가 뭐 벌떡 일어나서 뭐 끝내고 다니는 거야? 아니면 1위 누군가에 의해서, 너에 의해서 끝내지는 거야? 끝내지는 거 PP. 알겠죠? 자, 4번 볼게요. 자, the best approach, 최고의 접근법은 is입니다. To view, 보는 겁니다. Deadlines, 마감일을요. As 뭐로서 보는 거야? A challenge, 도전으로서 보는 겁니다. That you have to meet, 너가 meet가 여기선 충족시키다예요. Satisfy요. 너가 you have to meet, you have to satisfy. 너가 충족시켜야 되는 도전으로 보는 게 제일 좋대. Within a period, 한 기간 안에. 어떤 기간이냐면은 that's imminent, 임박한 기간 내에 충족시켜야 되는 도전으로 마감일을 보는 것이 최고의 접근법입니다. 이렇게 됐죠. 그렇게 어렵지 않죠.
자, 그래서 여기 볼게요. 자, 마감일을 곧 해야 될 도전 과제로 생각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다. 그러니까 제일 좋은 방법은 마감일을 그냥 가깝다고 생각하래. 가깝다고 인식하래. 마감일이 멀리 있다고 생각하지 않고 그냥 되게 가깝다. 새해? 너무 가까운데? 너무 가깝다. 바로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래요. 그러니까 너의 사고 방식을 바꿔라. 자, 그래서 즉 결론. 최고의 접근법은 뭐다? 보는 것이다. 여러분, 여기도 색깔 칠할게요. View A as B. See A as B. Regard A as B. A를 B라고 여기다. 마감일을 뭐라고 보다 여기다. 뭐라고 여기는 게 좋대? 도전이라고. 너가 충족시켜야 될 기간 안에, 어떤 기간? 임박한 기간 안에 충족시켜야 될 도전이다. 어, 임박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좋대요. 어, 새해 너무 임박해. 자, 여기 imminent 잡고요, 여러분. Eminent 유명한 쓰지 마세요. 이거 혼동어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주격 관계대명사죠. 왜? That is eminent인데 여기 주어가 없죠. 알겠죠? 자, 계속 보겠습니다. That way 이거 부사야. 그런 방식으로 부사입니다. 그런 식으로. The stress 그 스트레스는 is more manageable 더 관리 가능해지고, 그러니까 스트레스가 더 관리 가능하다, 즉 적어지다. 그리고 you 너는 have 가지게 돼. A better chance 더 나은 가능성을 가지게 돼요. 어떤 가능성이냐면은 of starting 시작할 가능성을 가지게 됩니다. 자, 잠깐만. 요거 삽입이니까 잠깐 버리고 in good time 적시에 미리미리라는 뜻이에요. In good time 적시에, 그러니까 적정한 시기에 아니면 미리미리 시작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더 나아집니다. And therefore 그리고 따라서 the better chance of finishing 적시에 시작하고 따라서 적시에 끝낼 확률이 높아집니다. 이해가죠? 자, 그래서 이거는 어휘 포인트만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스트레스가 더 less 쓰지 마. manageable 관리 가능한 좋은 뜻. 그리고 너는 better 더 나은 가능성을 가진다. 좋은 뜻. 오케이. 자, 그래서 일을 그렇게 빨리빨리 시작을 하면은 뭐라고 생각하라 그랬어? 마감일 가까이 있네. 빨리 시작해야겠다. 이렇게 시작을 하면은 일을 적시에 시작하고 끝낼 가능성이 높아지고 스트레스도 좀 줄어든다라는 얘기였습니다. 그래서 이게 무슨 내용이었어? 마감일을 최대한 임박하게 생각하여서 자신의 일을 관리하고 마무리하기 라는 내용이었고요. 네, 어휘 서술형, 어법 연결사까지 나올 것들 꽤 있으니까 자, 하나만 추가. 연결사. 개인적으로 요약문을 내고 싶긴 해요. <laughs> 그래서 꼼꼼히 읽어주세요.